일단 질 발렌타인 선 결론입니다. 첫 번째, 별론데? 네, 좀 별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무 데미지 니케입니다. 근데 방무 붐이 와도 얘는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3. 일단 전 안 키운단 마인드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붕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질 발렌타인 역시나 스킬이 떠서요. 이 친구도 같이 확인을 해보시죠. 우선 화력형의 3burst 소총의 전격으로 나왔고요. 소총임에도 불구하고 무기 스펙이 굉장히 특이해요. 최대 장탄수 9발에 재장전 시간 1초, 공격력 71.09% 데미지, 평타 배율이 되게 높습니다. 장탄수는 굉장히 적고 평타 배율이 굉장히 높다. 일단은 장탄수에 따른 밸런스를 맞추는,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스킬 1. 매그넘탄. 전투 시작 시와 최대 장탄 재장전 완료 시 자신에게 일반 공격 데미지 30% 배율, 9발 유지. 10%가 세진다는 거죠, 평타가. 9발 유지이기 때문에 일단은 질 발렌타인 같은 경우에는 장탄 옵션을 붙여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9발 쏘고 장전이 계속 반복이 되는 형태일 것 같아요. 아무튼 30% 배율을 계속 받는다고 하면은 평타 배수는 사실상을 넘는 수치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버스트 스킬 사용 시 자신에게 방무댐증 35%가 달려있고요. 스킬 2 산성탄. 전투 시작 시와 최대 장탄 재장전 완료 시 자신에게 산성탄이라는 기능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최대 장탄 재장전 완료 이후 첫 발에 한하여 대상에게 지속 데미지를 적용. 지속 데미지는 이제 최종 공격력의 192%, 지속 데미지 30초 유지라고 하고요. 따로 스택에 대한 이야기가 없는 거 보면은 이게 겹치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92%에서 뭐 2배, 3배, 4배 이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192%로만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ull burst 타임 시작 시 자신에게 공증 40%도 있고요. 마지막 버스트 스킬 슈퍼캅. 자신에게 재장전 속도 99.96% 증가 상태로 고정. 이 말인즉슨 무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재장전이 거의 없다시피 한 수준으로 바뀐다. 그리고 탄환이 100% 제거가 되면서 강제 재장전에 한번 들어가. 그 다음에 본인한테 명중률 80.78%와 공댐증 75%, 그리고 일반 공격을 방어력 무시 데미지로 적용한다고 합니다. 좀 네, 또 이상하게 <laughs> 스킬이 나온 것 같아요. 좀 여러모로 할 얘기는 많은 캐릭터인데 뭐 간략하게 좀 몇 가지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캐릭터 컨셉이 조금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니케 같은 경우에는 뭐 분배 데미지, 지속 데미지, 방어력 무시 데미지 등 이제 다양한 형태의 데미지 형태가 있는데, 질 발렌타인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 무시 데미지와 지속 데미지 두 가지로 나뉘어요. 물론 메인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 무시 데미지겠지만 어쨌든 지속 데미지는 방어력 무시 데미지 증가를 못 받는다는 점, 이런 점이 약간은 좀 질 발렌타인을 더 아쉽게 만드는 그런 스킬 세트인 것 같고요. 평타를 치는 게 굉장히 핵심인 니케입니다. 평타로 딜을 넣는 캐릭터예요. 근데 평타 속도가 우리가 아는 AR의 속도는 아니에요.
Down. Or the survivors.
평타 치는 속도가 퉁퉁퉁 약간 토브 버프를 받은 샷건 정도의 느낌이죠. 공속이 빠른 친구는 아닙니다.
I'll give you stars! Reload!
Can you buy me some time?
네, 이런 캐릭터인데 일단 평타 배율도 높고 재장전 속도도 빠른 편이고 뭐 다 괜찮은데요. 딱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네, 딱 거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평타를 치는 니케이기 때문에 보스의 코어 유무도 굉장히 타는 편인데 보스가 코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센가? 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일단 지속 데미지가 본인 버스트 기준 1920% 10초 동안 넣는 것 같은데 낮죠? 뭐 우리가 요즘 봤던 지속 데미지 딜러들 생각하면은 높은 지속 데미지 수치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자buff가 어마무시하냐? 사실 요즘 니케들 봤을 때 공증 40%, 방무댐 35%, 공댐증 75% 진짜 막 엄청 대단한 수준까지는 아니거든요. 저번에 보여줬던 밀크의 수치를 생각하면은 엄청난 데미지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와중에 그냥 평타만 저렇게 천천히 퉁퉁퉁 쳐서 딜을 넣는다. 대충 계산을 때려봐도 강력하기 힘들어요. 강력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번에 개인적인 생각을 바이오하자드 콜라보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에반게리온 콜라보, 스텔라 블레이드 콜라보 때 이제 좋은 니케들이 워낙 많이 나왔으니까 약간은 조금 힘 조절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에이다 웡은 그나마 괜찮을 것 같은데 질 발렌타인은 굳이 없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 그 정도로 약해 보입니다. 당장에 좀 애매한 것도 있고요. 지금까지 니케가 아직까지는 방어력 무시 데미지 관련해서 좋은 빌드업을 했다고 생각은 안 들거든요. 엠마 은화가 있긴 한데 엠마 은화 자체 성능이 엄청 좋은 편도 아니고 두 니케가 이제 엠마 은화와 질 발렌타인과 에이다 웡이 각자 속성이 다르기도 하고요. 약간 얘네를 맛있게 쓸 각은 잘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솔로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오는 두 캐릭터 에이다와 질 모두 방어력 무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아마 신규 솔레 보스는 또 방어력 증가가 있는 그런 보스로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이번 솔레 이후로는 좀 불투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이번 철갑 솔로 레이드에서도 괜찮은 성능을 보여줄 것 같았던 율리아를 안 쓰는 사람들도 많죠. 딜포텐이 높아 보이지가 않아요. 질 발렌타인 같은 경우에는. 코어도 없으면 딜이 더 떨어지는 니케기도 하고 전격 솔레는 지금까지 코어가 없던 경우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질 발렌타인은 좀 많이 애매한 캐릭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육성에 있어서 육성 우선도도 매우 떨어지는 것 같고요. 성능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서 이 친구는 진짜 그냥 보감용으로 명함만 챙기고 안 키우는 것도 고려해볼 것 같습니다. 저는 실제로 지금 재화가 없기 때문에 질 발렌타인은 이대로라면 안 키울 것 같기는 해요. 물론 실제 성능은 직접 테스트를 해봐야 되지만 일단 스킬만 읽어봤을 때 저는 솔직히 진짜 아예 안 키우는 것도 고려해도 되겠다. 아예 안 키우는 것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질 발렌타인이 여기서 더 좋았으려면은 관통?
관통 정도는 나와야 좀 쓸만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물론 이것도 또 다르기는 해요. 이제 일단 방어력 무시를 좀 더 밀어준다면, 방무 데미지 관련을 좀 더 밀어준다면은 질 발렌타인이 또 살아날 수 있나? 아, 근데 그때 가서도 굳이 얘까지 살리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때 가서 되면은 그냥 아인 에이다를 쓰고 말지. 방무댐 붐이 와도 질 발렌타인은 굳이 굳이일 것 같긴 해요. 이번 솔레가 코어가 있으면 고려해볼만 하고 아니면 진짜 안 써도 될 것 같은 그런 수준? 일단 스킬 구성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네. 에이다도 저는 막 엄청 좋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질 발렌타인도 이 정도 수준이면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은 그냥 안 키워도 솔레에 큰 변별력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자세한 성능은 역시나 출시하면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분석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발사 속도가 느린 게 가장 큰 단점이죠. 어쨌든 발사 속도가 빨랐으면은 그래도 고평가할 만한데 발사 속도가 너무 느리기도 하고 자체 버프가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아직까지 니케에서 방무 데미지 증가가 그렇게 맛있게 나오진 않았다는 것까지 해서 질 발렌타인 현재 스킬만 읽었을 땐 별로입니다. 감사합니다.